단풍잎돼지풀. 나물로 먹어본 사람들이 극찬하는 귀화식물. 향도 맛도 좋다. 생태계 교란 식물에서 유익한 식물로 변환 중. 학명의 암브로시아 엠브로저는 신들이 먹는 음식이라는 뜻이다. 이걸 먹으면 영생한다고 하는데 악명 높은 귀화식물 치고는 최고의 지위를 획득하고 있다. 영명의 HOGWEED의 속명 HERAC 그리스의 신 HERCULE에서 유래되었는데 HERCULE의 만능약이란 명칭을 딴 식물 중에서 약효가 가장 좋은 데서 연유했다고 전해진다. 악명 높은 풀이지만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 뿌리, 어린잎, 생장점은 익혀서 먹거나 양조해서 맥주에 들어간다. 잎은 동종요법에서 소화제, 진정제로 쓰인다. 아메리카 원주민은 HERACLEUM, SPATANUILIUM, HERACLEUM 감기, 기침, 두통, 목 아픔, 복통 등의 치료에 사용하고 류머티즘이나 부기, 멍, 뾰루지에 바르는 연고로 쓰기도 했다.
MONTANUILIUM, SUBSP, 뿌리를
뿌리는 PSORALEN 성분을 가지고 있어 에이즈 건선 치료제로 연구 중이다.
백혈병,
폴리페놀 함유 블루베리 2대 피부노화 방지 기능성 화장품 원료, 비타민C, 맥주 원료로 쓰인다.